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는 5,000명을 배불리 먹이신 뒤 곧 제자들을 재촉하시어 배를 타고 건너편 벳사이다로 먼저 가게 하시고 그동안에 당신께서는 군중을 돌려보내셨다. 그들과 작별하신 뒤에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려고 산에 가셨다. 저녁이 되었을 때 배는 호수 한가운데 있었고 예수님께서는 혼자 무태 계셨다. 마침 맞바람이 불어 노를 젓느라고 애를 쓰는 제자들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새벽녘에 호수 위를 걸으시어 그들 쪽으로 가셨다. 그분께서는 그들 곁을 지나가려고 하셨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유령인 줄로 생각하여 비명을 질렀다. 모두 그분을 보고 겁에 질렸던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고 나서 그들이 탄 배에 오르시니 바람이 멎었다. 그들은 너무 놀라 넋을 잃었다. 그들은 빵의 기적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마음이 완고해졌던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참 예수님, 네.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오늘 독서와 복음은 다시 한번 주님 공현 후 또 우리들의 삶 속에서 빛 안에 머무름으로써 어둠을 이겨내고 또한 사랑으로 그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어야 하는 그 길을 분명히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은 어디에서 드러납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 그 사랑은 우리 삶 안에서 어떻게 완성됩니까? 오늘 1독서와 복음은 이 질문에 서로 다른 장면으로 같은 답을 들려줍니다. 요한 사도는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라고 단 한마디로 하느님을 정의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바로 육화되신 말씀이신 그 신비는 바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셔서 우리의 눈높이에 맞춰오는 바로 사랑의 신비입니다. 우리 안에 머무르기를 원하시는 사랑의 모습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느님께서 우리 안에 머무르시고 그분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완성된다고 사도 요한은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바로 하느님 안에 머무르겠다라는 의지적 선택이며 두려움 대신 신뢰 안에 머무르겠다라는 우리의 항구한 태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요한 사도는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두려움은 하느님께서 멀리 계시다라는 우리의 잘못된 착각에서 비롯되지만, 사랑은 하느님께서 이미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그 신뢰의 태도 가운데 굳건한 믿음 위에 생성이 됩니다. 다시 말해 사랑이 완성된 사람은 더 이상 하느님의 부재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느님은 보이지 않지만 사랑 안에 머무르는 삶을 통해 분명히 그 사랑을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일상의 삶으로 한번 비유를 들어보자면 우리의 삶 가운데 이 건물 안에 전기는 흐르고 있죠. 하지만 스위치를 누르기 전까지 빛은 켜지지 않고 어둡습니다. 하지만 의지적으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여서 그 빛을 켜는 행위를 하게 될 때 우리는 빛 가운데 머무를 수 있는 것처럼 주님의 현존은 늘 우리 안에 있지만 우리가 그 빛을 켤 수 있는 행위를 하지 않으면 우리 가운데 빛이 있는지를 모르고 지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있지만 느끼지 못할 뿐 분명 그분은 늘 우리 안에 함께합니다. 그래 우리가 의지적인 사랑의 행위들을 선택하는 순간 사랑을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그 나날들 속에서 우리는 더욱 사랑에 가까워지고 그 가운데 하느님을 알게 되고 만나고 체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묻게 됩니다. 하느님께서 우리 안에 머무르신다라는 이 말씀은 과연 삶의 구체적인 자리에서 어떻게 체험될 수 있겠습니까? 이 질문에 오늘 복음은 응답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제자들은 5,000명의 빵의 기적을 체험한 사건 뒤에 또한 호수를 건너고 있는 상황이죠. 분명 여러 가지 오늘 복음은 다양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어쨌든 제자들이 단순히 5,000명을 먹이고 군중들이 예수님을 억지로라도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인간적 기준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려고 하는 그 흐름에 휩쓸려 갈까봐 제자들을 따로 떼어서 빨리 보내는 것을 보게 되죠. 더불어서 배라는 것은 늘 자주 말씀드리지만 구원의 방주, 곧 교회의 상징성입니다. 그 교회 가운데 사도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그 호수 건너편, 바로 영원한 생명의 길로 넘어가려고 밤새 애를 썼지만 자신들의 힘으로 넘어갈 수가 없었죠. 바로 그 이유를 맞바람이 불었다라고 했습니다. 맞바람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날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느님의 현존을 느끼지 못하게 막는 어찌 보면 배금주의, 물질적인 우리들의 사고, 신앙의 믿음을 두지 못하게 막는 다양한 우리들의 삶 안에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죠. 불신이라든지 아니면 하느님을 놓치게 만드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우선순위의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 가운데 주님은 다시 한번 삶의 본질, 하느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그 구원의 방주에 주님의 현존을 우리가 느끼지 못한다면 영원한 생명으로의 길로 나아가는 데 있어 분명 어려움을 겪는다라는 것을 그렇게 또 체험하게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지금 밤중에 호수 한가운데 분명 맞바람으로 고생합니다. 상황은 힘들고 밤이라 앞은 보이지 않으며 자신들의 노력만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삶의 자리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느님을 믿는 우리들이지만 이 지상의 삶의 여정, 영원한 생명으로 이 교회의 구원의 방주 안에 머물고 있지만 그 구원의 세계로 나아가는데 우리는 끊임없이 믿음이 흔들리는 그 자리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다가오십니다. 잔잔한 물가에서가 아니라 바람이 거세게 불고 두려움이 가득한 그 한가운데에 찾아오십니다. 제자들이 그분을 알아보지 못한 것은 바로 어찌 보면 사랑의 완성, 주님이 이곳에 함께 있다라는 그 신뢰를 그들이 지니고 있지 못했기 때문일 겁니다. 하느님의 현존의 위로가 아니라 공포로 그들은 주님이 오심의 순간을 느꼈습니다. 유령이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 말씀은 함께 계심을 드러내는 주님의 선언입니다. 임마누엘의 주님, 세상 끝날 때까지 내가 영원히 함께 하겠다라고 주님은 우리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독서와 복음이 정확히 하나로 만납니다. 요한이 말한 사랑 안에 머무름이 바로 이 순간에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을 신뢰하며 머무르는 것으로 다시 한번 완성된다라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사라진 뒤에 믿는 것이 아닙니다. 두려움이 다 없어지고 믿겠다라는 것은 결국 믿지 못하겠다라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삶에서 끊임없는 두려움의 순간은 덮쳐옵니다. 하지만 사랑하면 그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아직 하느님과의 그 깊은 믿음의 길에 사랑을 체험하지 못했기에 우리는 늘 흔들리게 됩니다. 두려움 한가운데서 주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나다, 이 나다라는 한마디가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모세에게 알려주신 주님의 거룩한 이름입니다. 나는 있는 자다. 나는 있는 나다. 시작이며 마침이다. 이 세상부터 있었고 마지막 날 때까지 있는 영원한 존재자다. 너와 함께 있는 영원한 자다라는 것이 바로 이 단 한마디죠. 나다. 그렇습니다. 복음의 마지막에 이렇게 덧붙여 있습니다. 제자들은 빵의 기적을 깨닫지 못했고 마음이 완고해져 있었다. 그들은 표징과 기적을 보았지만 그럼에도 그것이 믿음으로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놀라운 빵의 기적, 5,000명을 먹이셨던 주님의 그 강한 힘을 체험했음에도 그들은 여전히 주님이 우리의 삶의 한가운데 나와 함께 있다라는 빵을 통해 오늘도 나에게 찾아오시고 늘 우리를 양육해 주시고 나를 거룩한 곳으로 이끌고 있다라는 그 강한 현존으로까지는 아직도 나아갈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저도 그렇고 우리 교우분들 그렇고 늘 기도합니다. 미사에 우리도 나와 신앙 안에 살아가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편 우리의 삶에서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반복되는 피로와 또 다양한 인간관계에서 오는 어려움 앞에 우리는 강력한 맞바람을 느낍니다. 하느님이 우리를 불러주시는 그 영원한 생명과 사랑의 의지적인 길로 나아가려고 애를 쓰고 노를 젓지만 여전히 반대편에서 불어오는 그 맞바람은 우리를 밀어냅니다. 그러는 가운데 주님은 어디 계십니까? 라고 우리는 묻습니다. 혹시 주님은 이미 오고 계셨는데 우리가 두려움 때문에 그 배 가운데 함께 계시는 주님을 알아보고 있지 못한 것은 아니겠습니까? 하느님의 사랑은 멀리서 증명되지 않습니다. 지금 나의 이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받아들여질 때 우리는 바로 그 자리에 함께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될 수 있습니다. 사랑 안에 머무른다라는 것, 모든 것이 다 풀릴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해되지 않는 순간에도 주님께서 바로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그 믿음과 신뢰 태도가 사랑의 완성이고, 그럴 때 우리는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전례는 우리에게 바로 그 선택으로 우리를 초대합니다. 주님 공현 후 수요일, 공적인 모든 이들을 비추는 그 빛이 드러났습니다. 그러니 그 빛 가운데 있으면 어둠은 사라지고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그 빛 가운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두려움이 사라진 완벽한 신앙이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도 사랑을 선택하는 결단입니다. 어둠은 있지만 어둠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이 있을 때 그 빛 가운데 우리는 어둠이 아닌 빛을 바라보며 희망을 갖고 용기를 낼 수 있는 존재입니다. 오늘 하루를 이렇게 살아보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상하는 말을 들을 순간이 있을 수 있고, 바로 또한 억울함이 올라오거나 어떤 말로 설명하거나 변명하고 싶은 순간들도 분명 우리들의 오늘 안에 찾아올 수 있을 겁니다. 당장 오늘이 아니라더라도 앞으로의 삶에서 그런 순간들은 많이 옵니다. 마음이 상하는 말을 들었었을 때 바로 쏘아붙이거나 반응하지 말고 침묵하며 하느님의 사랑의 빛이 어떻게 이 사람을 이끌 수 있을 것인가, 내가 빛을 선택하며 의지적인 사랑의 길을 걷기 위해 무엇을 하는 것이 더 좋을 것인가, 잠깐이라도 침묵하며 생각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억울함이 올라올 때, 즉시 설명하고 싶을 때 마음속으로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며 그분께서도 우리를 대했던 그 인내의 마음을 함께 청해보면 더 좋겠습니다.
해야 할 말이 떠오르지 않을 때 침묵을 선택할 때, 이해되지 않는 상황 앞에서 그래도 지금 이 시간 주님은 나와 함께 계시다라는 그 믿음의 길을 선택할 때, 그 자리에서 바로 우리는 그 두려움을, 억울함을, 분노를 빛으로서 쫓아내고 이겨낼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랑은 특별한 순간이 아니라 매 순간 이렇게 평범함 속에서 선택을 통해 완성이 됩니다. 오늘 하루를 마치며 우리 자신에게 이 질문을 던지고 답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는 두려움이 찾아왔을 때 그 두려움 속에서 사랑을 선택하였는가? 라는 것입니다. 주님, 바람이 잔잔해질 때만 주님을 찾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소서. 두려움이 사라진 뒤에야 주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그 맞바람이 부는 두려움 한가운데서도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초대하시는 주님의 목소리를 듣고 또 믿음을 잃지 않게 하소서. 감정보다 사랑을 선택하게 하시며 말보다 행동으로 주님의 현존을 드러내게 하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